입질 왔다. 입질 왔어 왔어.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 오늘은 7월 2일 목요일이고요. 현재 저녁 7시 27분입니다. 오늘도 오후 일을 마치고 급하게 지금 숨 쉴 틈도 없이 바로 나왔습니다. 일단 미호천으로 나왔고요. 오늘도 제게 주어진 시간 2시간입니다. 최대 2시간이고, 일단 오늘 미호천으로 온 이유는 괴산은 오늘 사실 괴산 가고 싶었는데 제가 시간이 2시간밖에 없는 터라 혹시나 필드 지금 제가 홍수 그런 알림이 같은 어플을 보니까 괴산댐에서 아직도 방류를 36톤씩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물이 많다는 얘긴데 괜히 갔다가 제가 생각했던 자리, 그런 자리들이 진입이 안 되거나 낚시에 불편함이 있으면 거기서 이제 포인트를 또 이동해 다닐 제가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포인트 이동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단 제가 물이 증수됐을 때 늘 궁금했던 미호천에서 여울이 지는 자리를 일단은 와보았고요. 지금 막 필드 진입하는데 승마하시는 분들이 말 타고 10분이서 여기 물을 도강해 갖고 지금 절로 올라가셨어요. 그래서 일단 미호천에서 오늘 낚시를 일단 오늘 해보겠고요. 여기가 포인트가 예전엔 되게 좋았어요. 근데 여기 보를 무너뜨리고 공사를 하면서 포인트가 좀 많이 망가진 그런 필드입니다. 그래서 고기가 이제 나와줄진 모르겠어요. 지난 한 3년, 4년 동안 쏘가리를 만나보지 못했는데 간간히 이렇게 그래도 궁금해서 가끔 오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증수가 되고 지금 여울이 강하게 생겼기 때문에 쏘가리가 있을 거라고 나름 확신을 하고 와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고 이따가 철수하는 걸로 하겠고요. 물색은 나쁘지 않아요. 물색은 그렇게 많이 나쁘지 않고 일단 여울이 상당히 강하게 생겼습니다. 자, 오늘 여울 게임 미호천에서 한번 해보겠고요. 아침에 원래 출조 가려고 그랬는데 너무 피곤해서 잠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오후에 급하게 나왔습니다. 와, 된여울, 완전 된여울 됐네 여기. 자, 완전히 된여울이 돼서 저는 메인 여울에 서서 하겠습니다. 기똥차다 기똥차.
이야, 지금 G7, 지금 G7 쓰고 있는데 이 강한 여울에서도 물 밖으로 한 번을 안 튀어나와요. 보통 저렇게 턱이 지거나 와류지는 자리에서 minnow들이 한 번씩 물 밖으로 나오고 물에 다시 못 들어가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물 밖으로 나오지도 않고 그냥 계속 물 속에서 부하가 올리면서 잘 여울을 타고 올라와 줍니다. 와, 지금 물 밖으로 나오지도 않고 이걸 견디고 그냥 막 올라와요. wobbling이 상당히 강하긴 하지만, 아이고, 라인 엉켰다. 네. G7이 제가 예상했던 대로 여울에서 아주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네요. 자, G7, 오케이.
I love the way you kiss the way you run. I love the way we breathe since we're the one. I love the way you call me little child. And I will never let you go. You love the way I touch your skin with mine. We're in the skies, I can't get much more higher. You love the thing we have since we're the one. And I will never let you go.
I love the way you kiss the way you run. I love the way you breathe this way the wild. I love the way you call me little child. And I will never let you go. I love the way you kiss the way you run. I love the way you breathe this way the wild. I love the way you call me little child.
오늘 진짜로 대박 아니면 쪽박이에요. 둘 중에 딱 하나입니다. 이제 오늘부로 여기를 정리를 하려고 그래요. 만약 쏘가리가 확인된다 그러면 앞으로도 상황에 맞게끔 찾을 것이고, 오늘까지도 쏘가리가 여기서 안 나와준다 그러면 일단은 이제 이 필드는 한동안 또 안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찌됐든 시간이 얼마 없을 때 궁금한 자리들을 의미가 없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꽝을 친다 한들 결코 의미 없는 짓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시간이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짬나고로라도 궁금한 자리들을 탐사를 하면서 상황 파악을 해두고, 시간이 될 때에는 확률적인 자리 가서 진득하니 노리는 게 저에게는 그게 맞는, 그리고 그게 좀 유용한 실용적인 그런 분배라고, 시간 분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오늘 이렇게 궁금했던 자리를 오늘 이제 기회가 돼서 나왔습니다. 확실히 여울은 기가 막히네요. 이제 여기서 쏘가리만 만나면 되는 건데, 또 뭐가 있냐. 아이고, 아이고, 끊어졌다. 지금 많은 분들께서 이 KG7 582 미노우 대가 이런 여울이나 된여울에서 버겁지 않냐고 질문들이 그동안 또 많으셨어 갖고, 제가 겸사겸사 지금 상당한 된여울에서 테스트를 지금 저 위에서부터 하면서 내려왔죠. 된여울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전혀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느끼는 사람마다 그 감도의 차이가 있겠지만, 제가 운용을 하는 제 스타일대로면 저는 상당히 액션을 강하게 주기도 하고 상당히 거칠게 운용을 하는 편이에요. 부드러운 것보다. 근데도 지금 액션을 여울에서 downstream으로 주는데도 전혀 입질! 입질! 와, 이거 뭐였냐 이거? 뭐가 또 끌고 갔었는데? 저 뭐 하나 있나 보다.
네, 전혀 뭐 그렇게 죄송합니다. 지금 입질이 들어와서 멘트 하다 갑자기, 네, 전혀 무리가 가거나 부담을 느낀다고 전혀 생각되지가 않아요. 지금 상당히 강하게 액션을 주면서 치고 올라오는데 저는 너무나도 잘 버텨주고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뭐야, 입질 들어온 게 있었는데 뭐지? 제발 쏘가리여라. 왔어! 왔어! 오케이, 이거 뭐냐? 쏘가리 같다 이거. 왔어요. 자, 하나 왔습니다. 쏘가리 같은데? 자, 왔어. 왔어, 왔어. 야, 힘, 뭐야 이거. 아, 야, 설렜잖아 이 짜스가. 아, 강준치. 아, 깜짝이야. 설렜다 진짜. 아. 자, 여울에서 강준치로 먼저 시작합니다. Yes! 계속 시작해보겠습니다. 벌레. 네, 일단은 지금 8시 50분입니다. 제게 이제 30분밖에 남지 않았는데, 여기는 반응이 없어요. 물론 뭐 더 해봐도, 이제 더 해보면 모르겠지만 지금 벌레가 온몸에 지금 반팔 입고 왔는데 계속 너무 신경 쓰여서, 와, 모기 물린 것 봐봐. 네, 일단은 차에 가서 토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모기 물린 거 보이세요? 일단은 이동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 좀 제가 이동하려고 그랬던 곳은 저 최상류 부근, 네, 최상류 부근으로 여기서 한 5분 거리 이동하려고 그랬는데 아내한테 전화가 왔어요. 애기 기저귀가 다 떨어져서 지금 한 장도 없다고 빨리 기저귀 사갖고 오라 그래서 이동해서 거기서 낚시는 아마 못할 것 같고, 그냥 여기 5분에서 10분만 마저 던져보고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어찌됐든 뭐 조과를 떠나서 오늘 KG7 된여울 테스트도 하면서 여러분들 궁금해 하셨던 분들께 이렇게 좀 상황 전달이나 또 실질적으로 화면에 여울에서 할 때 로드 휨새라든지 탄성이라든지 좀 보여드린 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5분 10분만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 하나 왔어요. <clears throat> 뭐냐 이거. 자, 정확하게 바이트가 upstream으로 왔습니다. 뭐냐, 사이즈가 좀 좋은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설마 또 준치야? 잠깐만, 사이즈가 너무 큰데 이거? 준치야 뭐야 이거? 이야, 여러분, 와, 보이십니까? 준치 사이즈 봐봐. 와, 이거 미쳤다 이거. 와, 이야, 이야, 이 준치 사이즈가 커도 너무 큰데 이거? 야, 일로 와봐. 와, 진짜 이거 사이즈가 너무 큰데? 잠깐만. 야, 너 너무 크다. 이거 징그럽다. 아, 큰일 났네. 아우, 일로와. 야, 심각하다 너. 좀 심각해요 여러분. 사이즈가 너무 심하게 커요. 야, 이젠 움직이지 멋대로 막 움직이네. 야, 일로와. 글로 가면 안 돼. 일로와. 떠. 이야, 사이즈 봐봐. 야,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 만지기 싫은데? 야, 일로와. 어마무시하다 사이즈가. 우와, 이거는 진짜 미쳤습니다. 잠깐만요. 와, 보기만 해도 징그럽다 이거. 사이즈가 얼마나 크냐면, 우와, 이게 들릴래나 이걸로? 어우, 야, 사이즈 봐봐. 빵 봐봐. 이거는 좀 심각한데 이거. 야, 어우, 힘들다 힘들어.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 큰일 났다 진짜. 와, 이거 집을 수도 없어. 이거 어떻게 집냐 이거 진짜. 우와, 어우. 아, 만지기 싫었는데 이거 손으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너무 커서. 아, 손으로 잡아야겠다. 아우, 잠시만요. 야, 너 때문에 시간 다 간다 진짜. 아, 어떡하지? 이만한 사이즈 준치는 저도 만져본 적이 없어서 이게 너무 큰데요? 아, 일로와. 야, 하지마. 어우, 힘도 빠지지도 않아 이거. 야, 어우, 만지기 싫은데 이거. 어우, 야, 이거 너무 아픈데 손이. 와, 와, 집을 수도 없어 이거. 큰일 났다. 와, 사이즈가 얼마나 크냐면, 야, 몸 털지 마. 우와, 어우, 야, 미쳤다 이거. 진짜 이거는 제가 힘으로 감당이 안 돼요. 아우, 손 아파. 어우, 이거 제 얼굴 털어갖고 손 너무 아픈데 손이. 야, 일로와. 야, 일로와, 일로와. 야, 사이즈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거? 사이즈가, 우와, 이렇게 꺼내야 되나? 여러분 사이즈 보이시죠? 와, 어우씨. 야, 이거 큰일났다. 이거 진짜 큰일났다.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하지? 그냥 빼야 되나? 어우, 야, 이거 사이즈가 살벌하다, 살벌해. 어우, 잡을 수가 없어요. 사이즈가 너무 커서. 야, 진짜 이거는 초대박이다. 여러분, 일단 이거 빼고 그냥 계속 낚시하겠습니다. 얘 때문에 시간 다 갈 것 같아요. 너무 큰데 이거. 야, 일로 와봐. 어우, 야, 힘이 왜 이렇게 세? 어우, 털지 마. 어우, 야, 이건 제가 잡은다고 빠졌다. 여기 있다, 준치. 이 사이즈 봐봐요. 이거 사이즈. 어우, 가. <laughs> 진짜. 여러분, 진짜 얼굴 터는데 그 힘이 거짓말이 제 농담이 아니라 있는 힘껏 잡았거든요. 제 아구 힘으로 당할 수가 없는 놈입니다. 일단은 5분만 하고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냄새. 네, 이제 저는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오늘 타이틀을 대박 아니면 쪽박이라고 해서 미호천권 여울자리를 좀 찾았는데 일단은 쪽박이네요. 강준치 두 마리를 잡았지만 쪽박이고, 일단 주 목적이 탐사 플러스 오늘 KG7 여울 게임은 어떤지, 된여울, 일반적인 여울이 아니라 된여울에서 여러분들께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테스트차 나왔고, 일단 그걸로 만족하고 오늘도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꽝보다는 준치 두 마리였지만 또 그 중에 한 마리는 어마어마한 괴물 사이즈를 만나서 무리 없이 또 제압하는 모습도 여러분께 보여드려서 일단 어느 정도 해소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좀 이 영상이 궁금하셨던 분들 좀 해소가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만 여기서 철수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즐겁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Without you.